했는데.
뭐 하시는 거죠? <laughs>
<laughs>
삽 세일이라고? 삽 그대로인데? 다, 다시 와봐. 나한테 삼십 원으로 뜨거든? 아우.
어, 철제삽 구 달러다.
진짜? 아니, 왜 너한테만 구 달러야?
응.
일단 둘이 서봐요.
네.
<laughs> 화려, 화, 화려하네. 자, 오늘 추가될 멤버는 고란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고란씨.
근데 오늘 음성이 안 돼요. <laughs> 그 오늘 추가된 모드는 그 비축벌레를 노예로 만드는 모드여서 쓰레기를 알아서 주워올 거고, 그 손전등이 오래가는 모드, 그거랑 발자국이 남는 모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laughs> 오. 어, 아니야, 맞아.
맞아?
철제삽 하나.
어.
손장도 두 개?
응. 채팅. 어, 채팅은 쳐지네. 고라니 그러면 채팅으로 우리한테 말하면 되겠다.
응. 환치는 거 멋있대.
<laughs>
야,
짠.
이.
내가 삽을 들게. 고라니가 이거 손전등 들어.
하니까 손좀.
<laughs> 이보세요.
나도, 나도 고라니한테 핫- 따뜻하게 대해줘.
뻑큐라니요. <laughs> 아하, 아무것도 없다. 돌아가자.
근데
예삐, 잘했어, 예삐. 뭐해, 뭐해, 여기서. <laughs> 예삐 더 주워봐. <laughs>
달러 하던데?
예삐야, 이것밖에 안 주면 어떡해. 야, 야, 미친. 야, 닫으면 어떡해. <laughs>
있지 않아? 방금 개소리 들었는데?
야,
야, 나라, 나라도 살아남아서 다행인 줄 알아.
누구야, 내가.
<laughs>
야, 개소리가 들, 문을 닫아야 되지 않겠어?
아니, 내가 들어가고 닫아야지. 나 들어가고 있는데 닫아버리면 어쩌라는 거야. <laughs> 내 옆에서 고라니가 물려 죽고 있었는데. <laughs> 고라니, 고라니 물어 뜯기는 거 보고 있었는데, 문 닫혀가지고 당황했네.
난 몰랐지. 아, 세상에. 어쨌든 나 이거 엔진 주웠다.
어.
너희들이 어느 순간부터 없는 거야.
<laughs> 아니, 아니, 고라니가,
아, 고라니 영도 모르고 죽었대.
고라니 어디 갔어? 아, 저기서, <laughs> 아, 나 여기 옷 걸려있는 줄. 그러니까 여섯 시 넘어서 그 강아지 같은 개는 눈이 안 보이는데 소리를 잘 듣거든?
그럼 우리 지금,
그래서 조용히 해야 돼서. 아무튼 문에서 너가 가까이서 얘기하니까 또롱이를 물러 간 거야.
아, 나 얼마 깜짝 놀랐는데. <laughs>
와, 그래서 나, 와, 나까지 걸린 줄 알고 진짜 소름 돋았다.
어쨌든 살아서 다행이야. 한 명이라도. 내가 V형 엔진 주고 뒤에 와, 왔는데 아무도 안 들어와, 집에.
야, 그래도 우리 손전등 이거 고라니 것만 잃어버린 것 같은데?
어. 그래? 다행이다. <laughs> 정말 다행이야.
손, 손전등 하나 사야겠는데?
어, 하나 사자.
손전등 세일이야.
어, 좋아. 해야 돼.
아니, 그 계단 올라오는 거에서 고라니가 잘 안 올라가져가지고 그거 보느라고 너를 못 따라간 거야.
아,
근데 막 너가 함선에 가서 물건 갖다 놓는 소리가 뜨더라고, 알람이.
어슈랑 보호가 좋아.
그러면 보우 가자. 차라리 어슈보다 보우가 나은 것 같아.
내 고라니 플라스크 들면 안 돼.
술 마시면 안 돼.
고라니 지금 술 땡기나 봐.
술 마시면 안 돼. 아무리 슬프더라도. 원래 처음은 그런 거야. 인생에 쉬운 게 어딨어.
충전했어?
<laughs> 이런.
충전했어?
고라니 말 안 들린다고 막말하고 있습니다.
세 명이 사니까 확실히 좀 난 것 같아.
음,
두 명이면은 <laughs> 없었잖아.
맞아. 두 명이면 이미 아까 걔한테 물려 죽었지, 둘 다.
뺏어 갔다. 어. 어, 우리 세 명이 건너면은 건너 같은데?
아, 여기 세 명, 세 명 불안한데?
이쪽으로 가야 되지 않나, 그러면? 어.
둘이 건너고 내가 저리 돌아갈게.
그래.
고고. 아, 오른쪽 선반 같은 거 있는데?
진짜? 헉, 발자국 남는다. 너무 신기해.
글지? 야, 이거 봐.
금오리.
오리.
나 달걀 거품기. 주웠어?
내가 주웠어. 우리 이따가 나가서 키를 좀 설정해야겠다.
음.
여기 안 보여요.
뭐야?
예삐야.
제가 예삐야?
예삐 어딨니?
나 깜짝 놀랐어, 예삐.
어디로 갈까? <laughs>
위로? 일단 위로 한번?
여기 막힌 거 아니야? 어, 안 막혔는데?
불안해.
야, 여기 코어방이다.
뭐야? 죽일 수 있어?
제 마지막에 뽑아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가자. 없던데, 여기?
오, 야, 코킬틀.
쿠키틀 있다, 쿠키틀.
야, 그러면 코어 뽑아서 누가 코어 들어.
그래? 쿠키틀은 누가 주웠어?
내가 주웠어.
오, 내가 뽑는다?
어, 코어 뽑고 우리 야광 발자국 보고 돌아갈래? <laughs>
어, 가자.
어, 우리 이쪽.
예삐다.
예삐야. 아무것도 안 갖고 왔어. <laughs>
오, 내가 뽑는다? 엄마 얘.
왔다. 여기다, 여기. 얘들아, 여기야. 예삐 잘 있어.
나 따라와. 조용, 아, 고라니 조용히 할 수 있지.
고라니는 조용할 필요가 없지. <laughs> 우리만 조용하면 돼. 와, 함솜 어딨어?
우선 이쪽 아니야?
야, 여기 아닌 거야. 아! 야, 이, 이리 오면 안 돼. 이리 오면 안 돼. <laughs>
아니, 너 없어? 진짜로? 출발시켜야지. 어? 어? 또 없어.
얘들 어디서 죽은 거야?
아, <laughs> 실종.
<laughs> 실종됐어?
야, 나만 죽어서 다행이긴 한데. <laughs>
어, 아니, 어,
나 또 그 물 웅덩이에 빠졌어. 고란, <laughs> 고란이 혼자 숲에서 <laughs> 미, 숲 미아처럼 돌아다니는 거 보고 있어서. <laughs>
아니, 여기서 이렇게 보는데 아무도 안 보이는 거야.
아니, 근데 너희 둘이는 같이 있었는데 왜 헤어진 거야?
그래서, 뭐야?
<laughs>
어, 다 안 좋은데? 보호는 안개고, 익스펜은 뇌우고, 어슈는 홍수야.
응.
어떡하지?
봐보자, 봐보자.
좀 볼래?
나 봐볼래.
뇌우가 그거 아니야? 뭐 철제 같은 거 들고 있으면 번개 막는 거?
맞아, 철만 안 들면 되잖아.
아, 불안해. 무서워.
아니면 홍수인데,
홍수도 무서워.
물 차기 전에 빨리 들어야 되거든, 홍수는. 진짜 허접한 거 하나만 드, 갖고 와도 되거든? 근데 안 주워도 되긴 해.
응.
지금 우리 할당량은 다 찼어. 그러면 익습해 가자.
아이씨,
철 같은 것만 안 들면 되고, 랜덤으로 막 아무 데나 번개 치기도 하거든? 잘 피해 가야 돼.
그걸 피할 수 있나?
그냥 운이 안 좋으면 맞는다고 치면 돼. 붙어 있지는 말고, 거리, 사회적 거리 두기를 해야 돼.
코로나야?
<laughs> 왜냐면 번개가 한 곳을 치니까 같이 죽으면 안 되잖아.
와. 그 사다리 올라가려면 어쩔 수 없지 않아?
한 명씩 한 명씩.
혹시?
와우, 깜짝아. 올라오게. 일단 무사히 왔다.
진짜. 삐 없나?
근데 예삐는 철 같은 것만 가져다 주는 것 같던데.
음.
어, 여기 뭐 밝다.
너덜너덜한 금속판.
오, 아, <laughs>
금속판인데?
무서운데. 야, 그거 나, 내, 내가 줘, 나 줘봐. 그게 번개가 이, 이 화면 오른쪽 바닥 아래에서 오른쪽인지 중앙 바닥인지 찌지직 하면 번개 조, 조짐이거든?
응, 응, 응.
그때 물건 버리면 돼.
음.
근데 내가 해볼게. 여기.
와, 안 보여.
없어.
예삐. 우리 저기를 안 갔나? 없어, 없어.
없어?
안 보여요. 어, 뭔가 넓다.
어, V형 인지 있다. 어떡하냐?
야, 그거, 그거 나 줘라. <laughs> 그거 나 줘라. 내가, 내가 희생하겠다.
<laughs>
이거 뽑고 가자.
응.
아, 이거
자, 얼른 가자.
번개 찌직하면 바로 G키 눌러야 돼. 그리고 떨어져야 돼.
쥐?
버리고 떨어져.
엄마야.
내가, 내가 먼저 갈게. 가.
죽었어.
아이고야. 야, 번개 표시 뜨면 버려. 도망가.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어.
아, 한번 어딨어?
떨어져.
아.
이제 주워. 찌지직. 들어와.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고라니 죽었어?
고라니, 고라니 아이템 주우려고 하다가 번개 맞아서 죽었어.
일단 출발해.
<laughs> 박수 소리 미치겠네. 어.
야, 그래도 마- 세 개나 주웠어, 전기.
어.
할만하다.
근데 박수 소리 때문에 미치겠다. <laughs>
아, 켰다.
고라나 괜찮아?
고라니 랜덤 전기 맞은 거야? <laughs> 저거, 저기 첫 번째 모니터 봐봐. 그럼 삼백육이라고 뜨거든?
삼백육?
저게 아마 계산해주는 모드일 텐데? 회사 검,
음, 맞아. 삼백육이라고 떠.
<laughs> 고라니.
진짜. 내가 가까이 가지 말랬는데 가까이 가면 어떻게 고라나.
얘 육성으로 욕을 들어야 되는데. <laughs>
<laughs>
물건 들고 오시면 됩니다.
그거부터 고라나. 플라스크부터. 플라스크. 나 여기 여기. 그. 그것부터 들고. 버튼 눌러서 자꾸 바닥에다 내려둬. 뭐지?
일단 이거 팔아볼까?
뭐? 아직 아직. 나 이거 자꾸 바닥에 내려줘. 왜지?
셀 아이템이라고 떠야 돼. 야, 우리 겁나 많아.
뭐가 뒤로 가. 무서워.
How much? 그래, 야, 야, 맞아.
오!
그거, 그거 팔아봐. 여기, 여기. 여기에 놔. 이 버튼.
고란 뒤로 와, 뒤로 와. 올려야 돼.
아, 팔았어. 얼마야?
오.
그러면 우리 총,
손전등?
스토어, 프로, 프로 손전등?
응. 이건 거야?
여기.
아니, 또롱아. <laughs> 또롱아, 고라니 줘야지.
고라나, 고라나.
<laughs>
고라나 여기 푸른 손전등 주워줘.
아, 너무,
<laughs> 도둑, 도둑.
아, 웃기네. 지 혼자 손전등 두 개 하려고. <laughs>
나도 모르게 그만.
일단 출발시키고,
어, 다 좋은데? 익스페, 어슈, 보우 전부 다 좋아.
할당량을 달성. 오, 이십 원 줬다.
아싸. 오. 이백오십 모아야 되네?
어. 어, 그리고 우리 이백오십 원이 남은 거지?
세졌는데?
오. 돈 많이 모으면 순간이동기도 살 수 있어.
오.
그리고 함선 강화도 해가지고 경적 누르면은 빨리 오라는 소리 들을 수 있거든? 음.
현실에서든 게임에서든.
어, 붐박스 세일한다.
이게 뭐야?
그 붐박스 들면 예삐들이 춤추거든?
응.
그리고 붐박스 들고 있으면 슬라임 공격 안 맞아.
헐. 응.